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 이엔셀 바로 보도록 할 건데, 자, 일단은 우리 이엔셀이 또 떨어졌습니다. 하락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 이거는 딱히 당황하실 필요는 없고요. 상승을 좀 하다가 이제 얘가 좀 올라가 주려고 하다가 5일선도 제대로 뚫지 못하는 현재 수급상, 거래대금상 돈이 아예 들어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거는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흐름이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일단 5일선 뚫고 올라간다 하더라도 11선, 21선 지속적인 저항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시간이 조금은 걸릴 수 있겠구나 정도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은데, 일정이 있습니다. 일정이 있어요. 당장 이번 달 말이 될 수 있고요. 혹은 이번 연도 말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번 달 말이든 이번 연도 말이든 그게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것이 중요하고, 왜 이렇게 돈이 없어? 많은 종목들이 유동성, 현재 시장에 돈이 엄청나게 빠져나갔습니다. 받쳐주는 매수세가 없어요. 그래서 돈이 다들 없으니까 어떠한 특정 종목을 내가 매수를 하기 위해서는 특정 종목을 매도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특정 섹터들만 올라가는 힘이 쏠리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자주 제가 좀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섹터에 우리의 일단은 좀 집중을 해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주항공, 트럼프 미쳐 있고요. 자율주행 시대의 흐름입니다. 대건, 우크라이나, 원전, 제2의 반도체라 불리고 있어요. 한국입니다. 집중해야겠죠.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종목을 보고 있고, 이런 걸 다 알려드렸는데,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이따가 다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고 있는 게 제약 쪽은 좀 쉬고 AI 2차 전지 관련주들이 좀 달려주고 있다, 이런 흐름이기 때문에 이엔셀에 대한 순서가 아직은 순서가 오지 않았다라고 보시는 게 맞다는 생각을 좀 하는 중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불안합니다. 현재 아직도 불안해요. 공포의 구간이 맞습니다. 하지만 한국 증시 많이 떨어졌고 기회는 여기 있다 말씀을 드렸죠.
그 기회를 잡는 법까지 오늘 알려드리면서 일정에 대한 근거까지 전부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니까 여러분 집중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이제 이엔셀에 대해서 이걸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얘네가 매출이 보시게 되면은 당연히 좀 좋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21년도부터 23년도까지 지속적으로 좀 더 안 좋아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불안 요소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아무래도 여러분들 애초에 제약바이오 기업들은 거의 다 이렇게 진행된다라는 거 보고 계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최근에 나온 게 뭐예요? 이거죠. 샤르코마르투스 이제 완료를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공 종료를 했다라고 되어 있는 건데, 자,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심각한 보행장애, 근위축, 감각 저하 등 이제 이게 샤르코마르투스 말고도 이엔셀이 진행을 하고 있는 게 근감소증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 근감소증에 대한 기대감, 매출에 대한 기대감이 훨씬 더 큰 상황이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희귀병이긴 한데 그래도 이 희귀병을 다루는 회사가 별로 없고요. 그리고 그만큼 이엔셀의 기술력은 좋고요. GMP라고 있는데 그게 우리나라 이제 얘네가 유일하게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삼성재단이 투자를 하는 게 이제 이유가 없다가 볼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삼성재단이 투자를 했다라는 것은 특정 분명한 이유가 있을 것이야 보는 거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 기대감으로 인한 매수, 그리고 얘네도 상승을 하는 흐름도 나왔었다는 말이 있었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일단은 이 부분에 있어서 얘네가 하나의 파이프라인은 완성이 됐다. 그렇기 때문에 4분기 이번 연도 말, 그리고 내년이죠. 25년도 초쯤에 뭐 1분기, 2분기 이때 이로 인한 매출 성과가 더욱더 좋아질 것이다. 회복을 해줄 것이다 라고 보는 게 맞아요. 그러면은 그에 따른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 상승이 다시 한번 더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인데, 현재는 가장 중요한 거는 얘네 이런 것도 있지만 GMP, CGP, CGT, 그리고 CDMO, GMP 이런 거 얘네가 세포 유전자 치료제 위탁 개발 생산 점유율 1등이다 라는 건 변치 않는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 그리고 연말에 있는 생물보안법에 대한 수혜도 얘네 기대감 한번 반영이 됐긴 했었지만 그래도 이것도 우리가 놓칠 수는 없어요. 그죠? 무시를 할 수는 절대로 없는 상황이고, 현재 시장의 반등이 주가 흐름에 큰 영향을 줄 것이라 보고 있는데, 이제 우리가 또 하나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는 바로 수급입니다. 일정도 있지만 수급이에요. 이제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방금 우리가 뭐 여러 가지를 봤습니다. 근데 그 재료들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이 수급이에요. 지금 왜 중요한 지점들을 보여드리게 되면은, 자, 얘네가 상장을 8월 23일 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유통되고 있는 주식 수가 640만 주라고 할게요. 근데 이때 당시에 얘네가 450만 주 정도가 유통되고 있었습니다. 신규 상장 주니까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여기가 떨어져. 미확약 물량이 너무 많았고요. 근데 반등이 엄청 강하게 일어나면서 5거래일 만에 여기 가격까지 회복을 해줬어요. 5거래일 만에. 그래서 자세하게 보시게 되면은 여기 나오는 거래량이 1700, 그리고 1800, 그리고 1400, 여기가 1800만 주예요. 그죠? 자, 그러면은 450만 주라고 하는 물량이 유통되고 있었는데 여기서 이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에 몇 바퀴를 감는 것들이 계속적으로 나오면서 꽉 채운 양봉의 형태들, 그리고 상승을 굉장히 강하게 이어갔다라는 뜻은 무슨 뜻이에요? 굉장히 강한 큰 돈이 들어왔다는 뜻이고 범상치 않은 세력들이라는 소리죠. 그죠? 그리고 이 거래량들의 대부분은 매수 물량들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로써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여기에 물려있던 사람들이 어마무시하게 매도를 했을 텐데, 근데도 그 물량을 싹 다 받아 먹었다라는 뜻이죠, 이게. 예, 그래서 다 받아 먹으면서 그거를 소화시켜 주면서 주가를 올리고, 그러면서 다 어떻게 소화가 됐다라는 뜻인 거죠, 소화가. 그렇다는 말은 이제 이 사람들이 물린 물량을 받아가면서 엄청난 물량을 매집을 했다라는 소리고, 그리고 엄청난 물량의 매도세를 소화를 해줬다. 즉 뜻은 엄청난 물량을 가져간 세력들이 있었다라는 것이고, 얘네가 이 가격대에서 나올 만한 매도 물량들은 대부분 소화를 마무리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여기가 얘네들 미확약 물량을 턴 자리예요. 거기까지 올렸다가 떨어지는데 투자 경고 종목에 지정이 되면서 주가는 떨어진 겁니다. 해제를 위해서. 그런데 떨어지는데 어때요? 떨어지는데 거래량이 안 나오죠. 그죠? 거래량이 안 나와. 그리고 다시 받아줘. 이때도 샤르코마르투스에 대한 EN001에 대한 기대감, 그 소식으로 인해서 다시 한 번 더 약간의 반등이 있었다가 그 다음에 눌리게 된 거예요. 왜? 조만간 1개월짜리 물량이 풀리게 생겼으니까. 자, 근데 일단 제가 이 말을 왜 드리냐면은 1개월짜리가 풀렸다. 그리고 여기서 엄청난 폭등 거래량이 나왔다 라고 하는 건데, 여기서 이렇게 쓸어 담았던 애들이 누구냐라는 거예요. 여기가 누구냐?
8월 26일이죠. 이때부터 여기에 돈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왔어요. 진짜 어마무시하게 들어오고 9월 20일부터 권리 공매도로 인해서 이 거래일 전이니까 9월 20일부터 다시 한 번 더 뭐예요? 1개월짜리 물량이 풀리는데 그거를 누군가가 받아 먹어줬어. 그 누구예요? 또 얘네란 말이에요. 또. 그죠? 근데 얘네가 당연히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으니까 당연히 많은 물량을 매도를 합니다. 즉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얘네가 매수를 하면은 주가가 올라가고 얘네가 매도를 하면은 주가가 떨어진다는 소리예요. 즉 얘네가 대부분의 물량을 싹 다 가져가서 잠가놓고 지들이 하고 싶은 대로 운전을 한다는 소리입니다. 근데 지금 뭐라고요? 시장이 천천히 회복을 해주고 있어. 그럼 무슨 소리예요? 다른 자금들이 들어온다는 소리고 다른 자금들이 들어오면은 얘네가 운전하고 싶은 대로 제대로 못할 수가 있는데 현재 상황은 뭐야? 물량을 꽉 잡아놓고 안 풀고 있어. 안 하고 있어. 근데 여러분들 얘네가 물량을 이렇게나 쓸어 담았어요. 1개월짜리 털리는 것도 다 받아 먹었어. 그리고 1개월짜리 물량 풀린 거예요. 보호예수 물량들 매도를 안 한 애들도 진짜 많습니다. 결국에는, 그죠? 결국에는 얘네가 뭐 한다는 소리예요? 차익 실현해야 돼요, 이거. 결국엔. 그럼 지금 이 가격 뭐예요? 여기서 손절? 아니죠. 하려면 매수를 바라봐야 되는 거고 내가 할 거면은 여기서 손절 친다는 아니란 말이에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그죠? 그래서 일단은 바라보는데 우리 여러분들 뭐 하자? 우리 지금 당장은 관망이었습니다. 관망. 왜? 시장이 앞날을 모르겠어. 불확실성. 근데 그러면서 함께 말씀드린 게 뭐예요? 불확실성은 늘 그래왔어요. 시간 문제다. 악재가 있어서 떨어지는 게 아니니까. 그죠? 시간 문제다. 시간이 지나고 이것만 해결이 되면은 뭐예요? 얘네 다시 회복이 가능한 건데 그때 우리는 타점이 신호가 들어오게 되면은 그때 매수를 들어가던가 아니면은 천천히 모아가던가. 근데 불안했죠. 그러니까 뭐하자? 타점이 오게 되면은 매수에 들어가자. 근데 그래서 바라보고 있는데 너무 힘들었죠. 근데 우리 여러분들 바쁘시니까 제가 여러분들 맨날 매일같이 시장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타점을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여기 이엔셀 혹은 숫자 2번입니다. 3414-7739번으로 남겨주세요. 말씀을 드렸고 현재도 지속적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지금도 제가 대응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남겨주시게 되면은 제가 최근에 제 개인 채널을 통해서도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던 게 하나가 있는데 HLB를 사자였어요. HLB를.
지금은 너무 좋다. 왜? 이모 뭐 이런 얘기 드렸는데 일단은 저 문선생 경제교실이라고 개인 채널이 있으니까 거기서 영상은 확인이 가능합니다. 예, 전부 다 살아있고 거기서 말씀을 드리고 있던 타점, 예, 이런 식으로 갔는데 우리 이엔셀도 동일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저한테 이엔셀 남겨주시는 분들은 이엔셀 그룹이 따로 있습니다. 거기다가 제가 등록을 시켜드릴 거예요. 그래서 준비를 하고 있다가 타점이 오게 된다. 바로 전체. 제가 이제 1대1로는 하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전체 발송 하게 되면은 우리 여러분들은 꼭 확인을 하시고 자리를 옮겨서라도 매수 매도 대응을 해서 수익으로 이어가시는 거예요. 무사 탈출 이어가시는 겁니다. 예, 꼭 그렇게 하시는 게 맞고, 그리고 이제 이엔셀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좀 이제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것들이 또 추가적으로 있는데, 일단 첫 번째가 여기 구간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 대응에 들어가긴 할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이유가 설명을 좀 자주 드렸던 것처럼 얘네 동시에 일단 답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얘네들 원앤파트너스, 그죠? 원앤파트너스가 일단은 계획을 철회를 했어요. 요 부분을 너무 많이 떨어져서, 그죠? 자, 그렇다는 말은 이 원앤파트너스도 내가 너무 낮은 가격에는 절대로 매도를 안 할 거야. 하지만 다른 애들은 매도를 좀 했거든요. 그죠? 여기 올라왔던 애들 있죠? 얘네들은 낮은 가격에다가 매도를 했어요. 이 1개월짜리 보호예수 물량 풀린 거를 매도를 했는데 이 원앤파트너스 외에 많은 1개월짜리 물량을 가지고 있는 애들은 절대로 매도를 안 하겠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매도를 안 한 거고, 그리고 이런 공시가 올라왔다라는 뜻은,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원래 애초에 30,550원 그 이상에다가 매도를 할게요 라고 얘기를 했던 것처럼 이제 여기 아래 가격에서는 그냥 안 털겠다, 매도를 안 하겠다라고 보는 게 맞고요. 근데 이제 그래도 모르겠죠. 그래서 여태까지 흐름상은 그런데 여기서 떨어졌죠. 여기서 반등은 있을 수밖에 없으며 무조건 여기까지 와가 아닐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즉 변수가 발생할 가능성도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뭐 삼성재단이 매도를 했다, 뭐 악재로서 받아들였다, 뭐 여러 가지 있었지만, 예, 시장에 의한 하락이 맞고요. 지금은 악재가 없는 하락이 맞았어요. 그래서 일단 하락은 했지만 이런 구간은 현재 시장만 받쳐준다면은, 수급만 다시 한 번 더 들어와 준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현재 가지고 있던 물량을 얘네가 쓸어 담았던 이 세력들이 다른 종목 가서 좀 놀고 있는 흐름이 보여요, 지금. 예, 그래서 이제 그것만 다시 돌아와 주게 된다면은 우리가 연말에 얘네 실적과 생물보안법과 그리고 3개월짜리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는 그때가 연말에 다음 달 이렇게 이어질 수 있어요. 이게 다 몰려요. 사실은 이번 연도 이번 달 11월 달 말입니다. 하여튼 이때 이제 좀 추가적으로 얘네가 5거래일 만에 폭등을 시켰던 것처럼, 예, 우리도 요 부분을 충분히 염두를 해둬야 되기 때문에 이제는 이엔셀에 대해서 대응을 준비해야 될 때가 왔다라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 번호 다시 한 번 더 기억을 해주시고 까먹으신 분들은 저한테 이엔셀 남겨가지고 꼭 대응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꼭 무사 탈출하고 그 다음에 또 챙기셔야 될 게 있긴 해요. 내년 3월 다른 종목들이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지금 일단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거는 3월 감사 시즌을 미리 대비를 하는 거 먼저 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3부 토건에 대해서도 미리 말씀을 드려서, 예, 좀 이렇게 가잖아요. 지금 이런 부분에서 대응을 할 수 있었던 좀 기회가 있었는데 놓친 분들 좀 많았었어요. 작년도 그렇고 이번 단기 보고 시즌도 그렇고, 예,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내가 좀 불안한 게 있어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감사라고, 예, 3414-7739번입니다. 똑같아요. 감사라고 남겨주시게 되면은 제가 종목을 보고 판단을 제가 이제 하는데 한 1분밖에 안 걸려요. 다 확인을 해드리도록 할 거니까 이때 가서 하면은 늦으니까 여러분 꼭 지금 미리 미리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런 종목들을 제가 매집을 할 때 참고하는 지표가 하나 있죠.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우리기술투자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암호화폐 비트코인 관련주인데 얘 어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 세력의 매집 지표가 5개나 떴어요. 그러고 갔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보이시죠? 이것도 세력의 매도 지표라고 하는 건데 매도를 잘 했으면은 260% 정도 수익을 볼 수가 있었어요. 적어도 200. 그죠? 그러면은 이 다른 종목들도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 건데 이수페타시스 보이시죠? 이제 다 눈에 보이실 거예요. 매수, 매도, 매수, 수익 보고 있겠구나. 우리 가온칩스, 레이크 머티리얼즈 이제 눈에 보이시죠? 그리고 제주 반도체, 다른 종목들도 제가 싹 다 보여드릴 건데, 자, 여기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얘 여기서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매도를 했으면 어떻게? 참 좋았겠구나. 큰 수익을 볼 수 있었겠구나. 단순하게 보여요. 그러면은 우리가 좀 아쉬움이 생기는데 여기서 하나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말씀이 있어요.
이거 떴다. 매수 매집 간단합니다. 하지만 우리한테도 기준이란 게 있어요. 기준. 당연하게도 세력들의 매집의 흔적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그게 즉 거래량 수급이겠죠. 그리고 공시와 재료와 이 기업의 가치와 차트 모든 걸 보겠죠. 모든 걸 확인하고 매집이란 걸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것도 쉬운 과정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분석하는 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게 뜨고 기준에 부합하는 그런 종목은 제가 알려드리고 있죠. 매집. 그래서 매집인 건데, 자, 이런 종목이 있어요. 매집해. 오케이, 좋았어. 쉽습니다. 근데 여기서 매도를 합시다 라는 말씀을 드려도 그때는 안 들리는 경우가 있어요. 왜? 쉽지 않나요? 그냥 매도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고점인데? 그때 당시엔 여러분들 이 차트가 없어요. 뒤에가. 차트가 없어요. 이때 당시에는 분위기가 어땠냐? 이 종목은 사랑이었고요. 희망이었어요. 그리고 종교였습니다. 제주반도체. 무슨 소리야? 뭐가? 여러분, 제가 심지어는 여기 유튜브에 들어가셔가지고 시크릿 모드로 볼게요. 유튜브 들어가셔가지고 제주 반도체 검색하시면은 제가 연관 검색으로 떠요. 심지어는 왜 뜰까요? 제가 이때 영상을 어마무시하게 찍었고 많은 분들이 제주 반도체 하면은 문선생을 찾았기 때문에 뜨겠죠. 제가 이때 어마무시한 영상을 뭐라고 찍었는지 아세요? 매도하세요. 썸네일이랑 제목이랑 이런 거는 막 매수하세요, 뭐 더 갈 겁니다, 뭐 5분 전 속보 이런 식으로 쓰는 것도 많았어요. 왜냐면은 안 보니까. 네? 안 보니까. 여러분 더 갑니다, 사세요 이런 애들 조회수가 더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매도하세요라는 영상을 찍으니까 욕이 달려요, 욕이. 여러분 이거 딱 뜨는 순간 약속을 하셔야 돼요. 50% 일단은 눈 감고 매도를 하고 시장을 바라보자. 더 갈 수 있으니까. 더 갈 수 있는 경우 많아요. 하지만 멀리 못 갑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이거 지금 알려드릴 건데 이거 필요하신 분들은 매수, 이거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매도, 둘 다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지표예요. 써가지고 3414-7739 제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매도든 뭐든 뭐든 남겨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제가 답장으로 주식 알려드린다라고 하면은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전혀 어렵지가 않고 여기 아이콘 보여드릴게요. 이걸 클릭하시면 되는 거예요. 누르면은 창이 하나가 뜹니다. 신호 검색 눌러야 되고요. 새로 만들기 누르신 다음에 제가 보내드리는 수식을 여기다가 컨트롤 CV 붙여넣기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뭐 문선생 지표 이렇게 써도 되겠죠. 작업 저장 아무렇게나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검색을 저는 여기다가 합니다.
세력이라고 하면은 저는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더블 클릭 하시게 되면은 바로 세팅이 가능하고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해요. 아시겠죠? 어렵지가 않죠? 만약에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은 다시 한 번 더 좀 더 상세하게 설치하는 법을, 세팅하는 법을 알려드릴 거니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차라리 이걸 하는 게 낫지, 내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내 돈, 큰 돈, 그죠? 그 돈을 여기 고점 부근에서 물리는 것보단 낫다라는 거죠. 내가 자꾸 물려, 내가 사면 자꾸 고점 부근이야. 내가 샀니까, 내가 막 가는 말을 타니까 알고 보니 이쯤이었네. 이것만 가지고 있었어도 매도를 하고 나갈 수 있었네. 에? 그죠? 내가 여기서 샀어. 나도 모르게 살고 보니까 여기였어. 근데 그때는 욕심이 생겨가지고 여기서 매도 못 하거든요. 되게 만족이 안 돼요. 얘는 올라온 건 이만큼 올라왔는데. 근데 어떻게? 매도를 일단 해봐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로 물리지 마시라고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꼭 매도 가져가시고, 그리고 다른 종목 보여드린다라고 했죠. 자, 빠르게 지나갑니다. 필옵틱스 이제 눈에 보이죠? 그리고 가온전선, 대원전선, 필옵틱스, YC캠 보이죠? 알테오젠, 백광산업, 포스코 인터내셔널, 시노펙스 다 보이죠, 여러분들? 그죠? 예, 그러니까 이거 여러분들 이대로만 매수 매도 해도 좋았겠구나. 여러분들 맞죠? 맞는 말입니다. 제가 이 키움증권에서 제공하고 있는 수식이 아니라 제가 15년 동안, 15년이 넘는 기간 동안 주식을 하면서 땀 흘리면서 만든 지표예요, 이거. 가져가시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기억에 남을 수 있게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종목입니다. 우리의 추억의 카카오입니다. 카카오. 세력의 매집 지표가 많이 떴죠. 그만큼 많이 올라갔어요. 근데 이때 얘도 뭐였습니까? 국민주였어요. 국민주. 나 월급 받으면은 삼성전자랑 같이 적금 들어야지 라고 했었던, 여기서 뭐였죠 우리? 매수. 떨어지면 뭐 했어요? 오히려 좋지. 난 평생 살 건데. 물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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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죠. 현재 24년, 여기 21년, 3년이 지났는데 언제 회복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저는 제 구독자분들이 앞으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절대로 이런 일은 겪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고점 부근에서 절대 매수하지 마시고 이거 가져가서 매도 깔끔하게 털고 안 좋은 종목, 고점인 종목, 안 좋은 자리에 안 좋은 가격에 있는 종목 매수하지 마시고 매도 하시고 나와서 바닥에 있는 싼 자리, 좋은 자리, 좋은 종목 매수 매집 하시길 바랍니다.